네, 올라가셨습니다. 네, 오늘 우리 국회 사장님 오셨으니까 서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모두 이기셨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이길 줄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완전히 이겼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또 갈 곳이 있잖아요. 예, 잘 갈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제가 이렇게 서기는 처음인데, 감개무량합니다. 예. 요즘 현장에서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고 인터뷰하고 있는 여기 유광식 본부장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쁘게 하고 왔네. <laughs> 예. 예, 지금, 예, 예. 지금 우리 이성희 변호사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게 생각할 때마다, 이 시더스만 살린 게 아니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사람이 혜성과 같이 나타났구나. 물론 그 전에도 존재를 했지만, 딱 꼭 필요할 때에 딱 나타나서, 예, 여러분들을 건져냈거든요. 이게 너무 소리 큰데? 예. 예, 이게 노래방 마이크입니까? 왜 이렇게? <laughs> 예, 마이크를 가져와야 되겠네. <laughs> 예, 그래서 아주 그때에 맞게 나타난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아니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요즘 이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 저는 잘 돼도 하나님의 뜻, 못 돼도 하나님의 뜻, 이게 긍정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을 보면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우실 텐데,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들을 키워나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50대 이상이 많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남은 인생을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간다? 그냥 간다는 것은 인생이 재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재미가 없어요. 반전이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예, 이거 완전히 갖다 대야 되는가 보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살아가는 분들이다. 예, 아주 그냥 끝까지 내려갔다가, 예, 끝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아니, 이 깊어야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저도 이제 감동을 받고, 아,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또 큰 일을 한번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한테 꼭 부탁한 사람이 있어요. 이 유광식 본부장이 요즘 말을 좀 배워가지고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laughs> 예, 지금 마이크를 꼭 좀 나보고 올려달라 했으니까 괜찮죠?
근데 몸무게가 있으니까 좀 아래서 해야 돼.
아, 그대는 몸무게 때문에 밑에서 해야 되는데. <laughs> 예, 예. 자, 그래서 하여간 여러분들은 남은 인생이 멋지게 반전할 것을 믿습니다. 자, 우리 유광식 본부장 잠깐. 예.
저는 키가 커서 여섯 돼, 여섯 해도 돼. 아무 관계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안녕하십니까. 경남 합천의 유광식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KTN 한국방송은 NG가 나도 고! 예, NG가 나도 그냥 고! 조금 전에 어느 분이 그 인터뷰를 했는데 얼굴은 안 나오게 해달라 그랬어요. 2판 4판이다. 치아빠라 그냥. 그냥 막 시작해버린다. 뭐 아들 보든지 말든지. 우리 저 이성희 변호사님 보고 제가 늘 하는 말이, 아, 물건이다. 여 서울 사람들은 잘 못 알아듣죠, 그죠? 물건이다, 그죠? 근데 저도 물건이 돼뿐네. 왜냐하면 처음에 시더스가 스톱됐을 때, 제가 그 최종열 목사님하고 대전의 호동 황제 민물장어집에서 서초경찰서의 이상헌 회장님 만나러, 존경하는 이상헌 회장님 만나러 두 번이나 갔어요. 마지막 세 번째 갔는데 또 시에 막 예약을 해보나가지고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최종일 목사님 마지막 판에 세 번째 따라왔는데 틀레 틀레 대전 도착해가지고, 에이, 우리 그 시더스 호동 황제 그 민물 장어집이나 그거 가서 실컷 묵시다 이래가지고 먹다가 보니까 칸막이가 하나 저 비어 있다는 거야. 그래, 뭐여서 뭐 동영상이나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하고 이제 찍은 게 그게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김홍건 대표님 제 고등학교 선배님이세요. 그래서 저보고 야야 그래요. 야야 해도 괜찮아요. 뭐 똥변도 하는데 뭐 어때? <laughs> 그런데 제가 너무 감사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이 자체가 너무 저는 감사합니다.
저도 교통사고로 20시간 죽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게 이 자리에 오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뭐 사실은 전국도 아니죠. 뭐 전국이 아니지. 하여튼 열심히 쫓아다니는데 우리 이 변호사님 뭐 홍길동이라는 별명을 누가 붙였다 하대요. 근데 어쨌든 이승희 변호사님을 사기꾼이다, 여기 다 뭐 지가 해처물라고 말이야. 혼자서 뭐 간다, 뭐 삼성동 건물을 벌써 1년, 2년 전부터 계획해가지고 모의해가지고 박승희하고 모의해가지고 팔아쳐먹었다. 그게 사실입니까? 1도 안 맞습니다. 나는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나 1도 안 맞다는 뭔 말인지 몰랐는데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아요. 그리고 조나단 목사님, 나도 교회 다니는데 조나단 목사님이 엊그제 방송에 나온 거 있죠? 이동욱이 나온 거 전부 정말 내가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았어요. 왜냐하면 아니 안 맞는 말을 왜 하냐 그야. 광화문이요, 나는 애국 보수 세력이에요. 근데 특별한 나는 광화문 온단 말이야. 오는데 조나단 목사가 아니요 광화문이 있다가 자리 옮겨가지고 이리 오니까 이승희 변호사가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을 뺏는다고 또 그래요. 맞습니까? 아니 뺏기는 말기는 오는 걸 지 맘 아이가. 오고 싶으면 오는 거지. 그리고 팻말 이런 거 전부 다 지방에서 다 가지고 올라옵니다. 맞죠? 버스에서. 그리고 이동욱 뭐지 의사협회장 거기도 내 참 좋아했는데 한때 보니까 나이도 어리더라고요. 내보다는 한참 어리더라고. 내 62이라 원래. 그런데 내가 방송에 대놓고 이야기한 거 들으셨죠? 쓸데없는 소리라고 했어요. 아니 이승희 변호사 사기꾼이에요? 그 명예훼손죄로 실이 조직했어. 자, 우리 팬덤 여러분, 정말 저는 정말 이상헌 회장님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작년 10월에 우리 김홍근 대표님하고 본사 가가지고 11월 호에 제가 월간 지방자치 전국의 시청, 도청, 군청, 의회 전부 다 제가 표지인물 인터뷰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표지인물에는 지방자치단체장만 뜨게 돼 있어요. 대전시장, 세종시장, 서울시장, 부산시장, 홍준표 그런 사람만 나오게 됐다고. 그런데 이상헌 회장님을 내가 참 좋아해서 정말 우리 김홍근 대표님 진짜 좋아했어요. 그죠? 좋아했는데 그런데 표지인물로 낼 때 나 취재본부장, 지방자치본부장 내가 모가지 잘리는 하나 있더라도 내가 이상헌 회장을 논산시장하고 같이 내준 사람이 납니다. 그런데 안 잘렸어요. 그냥.
어쨌든 그만큼 존경하고 좋아했는데 제가 석 달만 못 기다리나 하는 그 소리 듣고 참았어요. 근데 이제는 좀 못 참겠어. 정말 화가 나요. 다윗처럼 히스기야처럼 정말 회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헌 회장님 5월 30일 방판 끝날 때까지 회개 안 하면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안 놔둬요. 뭐 인생 뭐 천년만년 사는 줄 아나? 천년만년 살 것처럼 행동하면 안 되죠. 그죠? 여러분 한 달에 있을 때 도와줄 수 있을 때 도와주고 남한테 베풀 수 있을 때 베풀자. 정말 제가요 전국에 다니면서 맨날 죽는 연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without God's help I can live just one second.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1초도 못 살아요. 제가 조금 전에 이게 인디아에서 온 사람, 미국에서 온 사람 인터뷰를 잠깐 했는데 저는 미국에서 영어 교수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잘난 체 안 하기 때문에 제발 부탁인데 이상헌 회장님이 회개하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승희 변호사님, 내가 뭐 솔직히 우리 김홍근 대표님만 그래요. 하, 선배님, 나 우리 이러다가 이승희 변호사님이 아이씨 땡차고 뭐야노? 아니 불안해 솔직히. 제가 합천 사람인데요. 우리 저 서부 경남 하동이라 엄마한테 하는 거 보고 내가 여러분 좋아했죠. 근데 우리 엄마는 돌아가셨어요. 근데 우리 엄마가 김혜김 씨인데 김혜김 씨 참 좋아해요. 근데 이제 이승희 변호사님에서 이제 엊그제 내가 처음으로 알았어요. 엄마가 그냥 막 춤추고 하는 것 같아도 아니 자세히 보니까 엄마가 치매가 있었어요. 그거 몰랐죠? 치매 있는 엄마를 저렇게 효도를 하는 모습 보니까 우리 엄마 생각에 눈물이 날라더라고요. 하여튼 오늘 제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KTN 방송을 이제 이렇게 시작했는데 아니 한번 시작해보니까 끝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에이 모르겠다. 2판 4판이다. 시작이 끝날 때까지 시더스가 살아날 때까지 죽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할렐루야. <laughs> 역시, 예. 예, 많은, 사실, 저도 있었지만, KTN 방송을 전혀 몰랐어요. 난 뭐 하는 방송인지 몰랐거든요. 그럼 나는 사실 그래서 시더스 방송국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래서 방송국이신, 왜냐면 늘 나타나서 하시니까. 그런데 전혀 아닌 분이신데 이렇게 하시는 걸 보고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게.